반갑습니다. 행복을 전하는 요리사 대령숙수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메뉴는 여러가지 야채들을 갖고 오늘 모듬 피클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모듬 피클에 들어갈 야채들은요, 저는 알배기를 사분의 일 통 이백 그램을 나박썰기로 이렇게 썰어서 세척해서 물기 빼놓은 상태고요. 그리고 깻잎 보시면은 깻잎도 세척을 해서 서른다섯 장 한 칠십 그램 정도 준비를 해주시고요. 그리고 오이, 오이는 한 개 이백 그램을 이렇게 원형으로 썰어서 준비를 했고요. 그리고 청양고추 열 개를 저렇게 이 정도 사이즈로 그냥 투박하게 썰어둔 상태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바로 소스 만들어 볼 건데요. 냄비에다가 물, 사, 물 팔백 그램, 종이컵 기준 네 컵 정도를 담아 주시고요. 불을 먼저 켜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꽃소금, 참치 액젓, 설탕, 식초, 마지막으로 pickling spice입니다. 자, 이렇게 pickling spice 요거 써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한번 팔팔 끓어오르면 불을 꺼주시고요. 한 십 분 정도 한 김 빼주시고, 그리고 나서 아까 야채에다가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김 식혀가지고 여기다가 체를 받치고 그냥 부어주세요. 네, 뜨거울 때 부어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조금 이렇게 눌러주세요. 이게 이제 조금 있으면 숨이 다 죽어가지고 이거 좀 푹 가라앉습니다. 그때까지 이렇게 한번 국자로 이렇게 눌러주시고, 여기에 맞는 이제 뚜껑이 있으면 이렇게 덮어주세요. 그리고 상온에서 요게 완전히 식을 때까지 놔뒀다가 밀폐용기에 담아서 냉장고에 이제 보관하셨다가 한 이틀 후에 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지났는데 지금 벌써 숨이 죽어가지고 푹 가라앉아 있죠. 이 상태에서 이제 완전하게 만져봤을 때 완전하게 이 소스가 식었으면 그때 밀폐용기에 담아가지고 냉장고에 이제 보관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뭐 거의 상할 일도 없고요. 엄청 오래 드실 수가 있으니까 식당에서도 가정에서도 꼭 만들어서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레시피를 갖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